안녕하세요. 순수녀 동글이에요. 월, 화, 순, 옥, 김, 토, 일. 요즘 다들 황후의 품격을 보시나요? 저는 요즘 무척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황후의 품격이 본방, 재방, VOD 1위를 석권했다고 하네요. 각 포털에서는 이 드라마는 다 잘하는데 엔딩을 제일 잘해요. 미안해요. 순옥씨로 갈아탔어요. 시간 순삭 드라마 등등의 글들이 속속 올라옵니다. 에휴, 스칼 왜 그랬어?
그러게 왜 그랬어?
여튼 저도 그만큼 순옥킴 월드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천천히 살펴보니 순옥킴 월드 중에서 이전작인 언니는 살아있다와 지금 황후의 품격이 조금 닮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들을 좀 살펴볼게요. 우리 같이 홀려볼까요?
우리 같이 홀려볼까요?
여자 악역 3인. 이 두 드라마는 악역이 한 명이 아니에요. 보통 드라마는 강력한 악역 한 명이 이끌고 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예를 들면 자이언트의 조필연이나 너의 목소리가 들려의 민준구 또는 순옥킴의 전작인 아내의 유혹에서의 신혜리 같이 강력한 악역 한 명이 극을 이끌어갑니다. 그런데 순옥킴의 이 두 작품은 악역이 한 명이 아니에요. 언니는 살아있다의 경우 악역이 양다리, 이계화, 구세경 이렇게 3명이었죠. 근데 이번 황후의 품격 역시 악역이 3명입니다. 태후 강씨, 민유라, 서강희입니다. 강력한 악역 한 명이 극을 이끌어가는 경우에는 악역의 연기력에 작품의 성패가 많이 갈리죠. 예를 들면 다크나이트의 조커 같은.
Why so serious?
하지만 최근 순옥킴 월드는 그렇지 않죠. 왔다 장보리에서는 강력한 악역 연민정이 있었으나 언니는 살아있다와 황후의 품격에서는 악역을 많이 둡니다. 악역 3인이 있으니 조금 더 화면이 자주 바뀌고 조금 더 빨리 일이 진행됩니다. 또한 한 명에 올인하지 않으니 뭔가 보험 느낌도 나죠?
10억을 받았습니다. 아이가 떠나며 남기고 간.
이런 발 껐네.
강력한 최고 권력자 할머니의 부재. 언니는 살아있다의 최고 권력자는 사군자였습니다.
야이 개베이비.
야이 개베이비! 라는 대사를 남기며 강력한 연기를 선보이셨습니다. 근데 이 김수미님은 악역에 의해 그래서 최고 권력자의 부재를 틈타 악역들이 새로운 전개를 만들죠. 또한 재산은 유언을 조작해서 갈취하죠. 이 점은 황후의 품격에서도 같습니다. 최고 권력자인 태황태후 조씨를 그에 따라 일이 원만히 해결되지 않고 자꾸 꼬이죠. 그리고 그 틈에 악역은 새로운 스토리를 만들고요. 재산 역시 유언을 조작해 갈취합니다. 그리고 최고 권력자인 두 할머니가 항상 정의롭다는 것도 공통점이네요. 어떻게 보면 노년층의 카타르시스를 대변하는 설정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아버지 선생님 최고죠. <laughs> 최고요. 맞으면서 카타르시스가.
악역들의 연합. 여자 3명의 악역들은 처음에는 서로가 서로를 견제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 악역들이 연합을 하기 시작합니다. 서로의 이해가 맞아떨어지는 사건들이 꼭 발생을 하거든요. 하지만 결국에는 이 악역의 단합이 선역들의 활약에 의해서 와해되거나 스스로의 욕심에 의해 배신을 합니다. 결국 악역들의 연합이 무너지고 사건이 해결됩니다. 물론 두 작품 모두 선역들도 연합해서 다대다 구도를 만들죠. 선역들이 서로 존재를 몰라본다. 순옥킴의 드라마에서는 악역도 많지만 선역도 한 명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러한 선역들이 서로가 서로를 처음에는 잘 몰라봐요. 그러다가 사건이 터지면서 서로 알아보고 합심하게 되죠. 오써니와 나왕식, 이윤 등이 처음에는 서로가 같은 편인 줄 모르죠. 언니는 살아있다의 민들레, 김은양, 강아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몰라보던 서로가 알아보지 못해서 답답했던 장면들이 서로를 알아보기 시작하면서 시청률 상승이 일어나더라고요. 이건 역시 악역과 다대다 구도로 전환되기 위한 장치인 것 같습니다.
가자!
오, 저렇게 많아요?
오아린. 저는 이 친구 씬이 나올 때마다 미치겠어요. 사실 이 영상의 존재 이유도 이 친구 때문입니다. 연기를 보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눈이 하트가 된답니다. 언니는 살아있다에서도 귀엽게 봤는데 이번 황후의 품격에서 다시 캐스팅을 하길래 새로운 아역이 없나? 라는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 근데 그걸 보니 다시 캐스팅할 수밖에 없는 연기력이더군요. 순옥킴의 페르소나는 아내의 유혹과 언니는 살아있다의 장서희나 국민 드라마 왔다 장보리의 이유리라고 생각했는데 틀렸습니다. 오아린입니다. 그래서 저도 성대모사를
아픕니다, 오마마마. 아파 죽겠습니다.
아픕니다, 오마마마. 아, 아파 죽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근데 이상하게 황후의 품격에서 강력하디 강력한 악역인 신성록님이 자꾸 주인공인 장나라 씨와 잘 되었음 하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신성록 씨가 사이코적인 연기만 잘하시는 줄 알았는데 달달한 로코 연기도 잘하시고 결말이 어떻게 될지 알 수는 없지만 악역이랑 잘 되길 바라는 드라마는 또 처음이네요. 마지막으로 순옥킴의 인터뷰 내용 한번 읽어드릴게요. 저는 드라마 작가로서 대단한 가치를 전달하고 싶다거나 온 국민을 눈물바다로 만들고 싶다는 생각은 안 해요. 제가 바라는 건 그냥 오늘 죽고 싶을 만큼 아무 희망이 없는 사람들, 자식들에게 전화 한 통 안 오는 외로운 할머니, 할아버지들, 그런 분들에게 삶의 희망을 주는 거예요. 제 드라마를 기다리는 것 그 자체가 그분들에게 삶의 낙이 된다면 제겐 더 없는 보람이죠. 김순옥 작가님, 계속해서 좋은 작품 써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good day!